피곤할 것 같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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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는데? 오, 오, 형님, 형님. 형님, 형님 살려주세요. 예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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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! 열 수 없다 하는데? 그러면 싸워, 이 새끼야. 오, 오, 어? 야, 이거 어떻게. 여러분들, 원래 다크소울 이래요? 여러분들, 원래 이 다크소울이 거지 같은 게임입니까, 원래? 아니, 무슨, 야, 이거, 스팀에서 45,000원 주고 거금 주고 샀는데, 좀 너무 거지, 환불하라고? 이미 2시간이 지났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그 다크소울만의 그 매력이 있지 않습니까? 또 거지 같긴 해도 좀, 거지 같은 만큼 이제 하다 보면은 극복하는 재미가 있잖아요. 오! 어디로 가야 돼요, 여기서? 아, 저 거지 같은 게 자꾸, 아, 저 거지 같은 게 자꾸 쫓아오잖아. 뭐죠? 오! 전송은 뭔가요? 아이, 거지 같은. 여긴 어디야?
나가, 나가. 아이.
You'll never amount to anything.
NPC를 때렸죠.